안녕하세요. 무료 정보방과 유튜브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축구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스포츠그램입니다. 편안하게 시청해주시고 추가적으로 무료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란 링크를 통하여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바야돌리드 대 지로나입니다. 먼저 바야돌리드는 시즌 막판 9연패 리그 최하위 고착 26득점 85실점이라는 참담한 성적으로 완전히 무너진 상태다. 마요르카전에서도 세트피스 선제골 후 수비 집중력 붕괴로 역전을 허용했으며 바르셀로나전에서도 수비 조직이 쉽게 무너졌다. 특히 수비 라인은 오즈카르와 칸델라 조합의 조직력 부족과 풀백 아즈누의 소극적 움직임으로 인해 실점 위험이 지속된다. 중원 니키처, 코메르트도 볼 연결과 전진 흐름이 단절되며 경기 주도권을 내주기 일쑤다. 이선 아말라와 모로의 움직임도 득점 연결이 되지 않으며 전반 10분 이후 체력 저하가 뚜렷하다. 이어서 지로나는 마요르카전 1대0 승리를 통해 하락세에서 벗어났고 최근 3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등 수비 안정감을 회복했다. 전술은 4-3-3 기반이며 블린트의 빌드업 가담, 마르틴, 에레라의 중원 압박은 바야돌리드보다 한 수 위다. 전방 스투아니는 박스 내 움직임과 공중볼 장악력이 뛰어나며 아스프리아와 포르투는 측면 침투와 연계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낸다. 다만 후반 교체 이후 압박이 느슨해지고 수비 혼선이 생긴다는 점은 여전히 숙제로 남는다. 지로나는 점유율과 압박 조합, 측면 전개, 박스 내 장악력 등 거의 모든 전술적 항목에서 바야돌리드를 앞선다. 반면 바야돌리드는 체력, 집중력, 수비 조직력, 득점 루트 등 전반적인 팀 구조 자체가 무너진 상태다. 홈 마지막 경기라는 동기부여는 존재하나 전술적 대응 능력은 매우 낮고 지로나의 전방 압박과 점유 운영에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경기 흐름은 지로나의 우세 속 저득점 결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 두 번째 경기는 소시에다 대 RC셀타입니다. 먼저 최근 아틀레티코전 0대4 대패는 팀 전술 붕괴와 창의성 부재의 결정판이었다. 오야르사발, 쿠보의 연계는 완전히 끊겼고 쿠보 중심의 측면 단조로운 전개는 상대 수비에 쉽게 막히고 있다. 전술적으로는 4-2-3-1 구조로 주비멘디, 멘데스 중원 조합이 후방 빌드업을 주도하나 전진 속도가 느리고 수직 패스 옵션 부족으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풀백 트라오레는 공격 가담 후 복귀가 느리고 세컨볼 회수율도 낮다. 자카리안, 베커, 오스카르손의 결장은 공격 창의성과 변화를 제한하는 요인이다. 이어서 최근 세비야전 3대2승, 레알 마드리드전 2에서 3분전, 비아레알전 3대0 완승 등 상승세가 확연하다. 스베드베리, 두란, 이글레시아스, 아스파스로 구성된 공격 라인은 공간 활용과 포지션 스위칭 능력이 뛰어나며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공략에 강점이 있다. 중원에서는 모리바와 벨트란이 활동량과 압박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윙백 민게사, 하비 로드리게스의 오버래핑은 측면 전개를 더욱 위협적으로 만든다. 수비진 결장은 있지만 로드리게스의 대체 출전으로 균형을 맞추고 있다. 소시에다드는 최근 수비 조직력 약화, 공격 전개 속도 저하, 창의성 부재로 인해 결정적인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반면 셀타 비고는 최근 몇 경기에서 공수 전환 템포, 공격 조합의 활약, 압박 회피 능력에서 모두 상승세를 타고 있다. 중원 압박에서 셀타가 우세하며 측면 침투와 하프스페이스 활용해서 소시에다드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수비 조직에 허점이 있어 다득점 가능성도 함께 존재하며 셀타 비고의 원정 약세를 감안하더라도 이 경기는 셀타의 전술적 완성도가 우위를 점할 경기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최종 조합 픽 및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란 하단 영어 클릭 후 문의주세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선덜랜드 대 코번트리입니다. 먼저 직전 코벤트리전 2대1 승리로 6경기 연속 패에서 탈출했다. 마엔다의 기민한 결승골, 경기 막판 집중력 회복은 고무적이지만 홈에서의 부진은 여전하다. 최근 리그 기준 3연속 홈 0대 1패배, 11경기 중 단 3승이라는 낮은 승률은 홈 주도권 확보에 의문을 남긴다. 포메이션은 4-2-3-1이며 벨링엄, 닐의 더블 볼란치가 중원 안정감을 제공한다. 그러나 전개 속도와 패스 연결에서 간헐적인 단절이 발생하며 마엔다, 이시도르의 마무리는 기복이 크다. 로버츠와 르페의 조합은 측면에서의 변속을 주도하지만 선제 실점 후 라인을 끌어올리는 구조에서 수비 불안이 노출된다. 이어서 람파드 체제의 전형적 약점은 후반 실점 집중이다. 최근 실점 중 70% 이상이 후반 65분 이후 발생했으며 1차전 패배도 이 구간에서 발생했다. 미들즈브러전에서는 2대0 승리를 거두며 전개 속도와 전방 연계는 회복된 모습이다. 전술적으로는 4-2-3-1이나 공격 시 4-2-4 형태로 전환되며 루도니, 사카모토, 하지라이트, 아샨테 중심의 전개를 택한다. 그러나 중원은 토르프의 이탈로 인해 그라임스와 CF의 느린 조합이 배치되며 압박 회피력과 트랜지션 반응이 부족하다. 수비는 실수 위험이 높은 반 에윅의 측면이 가장 취약하다. 경기 흐름은 선덜랜드가 중원 우위를 기반으로 점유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코벤트리는 전형적으로 후반 집중력 저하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 수세적 운영이 불가피하다. 선덜랜드의 마엔다와 르페와 로버츠 조합은 좌우 크로스 패턴과 역습 완결성에서 상대 약점을 파고들 수 있다. 하지만 두 팀 모두 세트피스나 전술적 유기성에 있어서 완성도는 낮아 득점수는 제한될 전망이다. 네 번째 경기는 세비야 대 라스팔마스입니다. 먼저 리그 8경기 무승 속에 최근 셀타 비고전에서도 2대3 패배를 당하며 심각한 수비 불안과 집중력 저하를 재확인했다. 4-4-2 구조에서 수소와 사울의 중원 연계는 활발하지만 중앙 라인과 하프스페이스 방어가 허약해 실점 가능성이 항상 열려있다. 루케바키오와 로메로의 최전방 조합은 공간 침투에는 강점이 있으나 결정력은 의문이다. 빌드업은 구델리, 살라스의 중심의 롱볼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고 좌우 풀백이 적극적으로 올라설 경우 역습 리스크가 동반된다. 이어서 최근 3연패 중이며 실점 대부분이 후반 집중력 붕괴에서 비롯됐다. 좌우 풀백의 수비 불안과 중원 압박의 실종은 빌드업보다 롱볼 의존도를 높이고 있으며 산드로와 맥버니의 투톱은 피지컬과 활동량은 괜찮으나 득점 전환율은 낮다. 몰레이로의 중거리와 침투 능력은 여전히 무기지만 전체적인 속도감이 떨어지고 세트피스 방어도 불안정하다. 수비 전환 시 대형 복귀가 느려 상대에게 연속 슈팅 기회를 허용하는 경향이 있다. 세비야는 경기 주도권을 쥐고 중원 점유를 통해 점진적인 전개를 시도할 것이며 라스팔마스는 빠르지 않은 역습과 좌우 측면 활용에 집중할 공산이 크다. 두 팀 모두 공격의 창의성보다는 전술 완성도에서 한계가 있으며 득점이 많아질 경기로 보기 어렵다. 세비야의 수소가 세트피스에서 변수를 만들 수 있고 카르모나의 복귀로 측면 수비도 강화된 만큼 실리를 추구하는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후반 득점으로 이어지는 신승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 영상까지 시청하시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승률을 높이는 방법은 어느 정도의 정보력은 필요합니다. 그것이 수익률로 이어지며 전문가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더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고향 동생 또는 형님처럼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